자, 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많은 분들과 상담을 해왔는데 매일매일 주식시장만 쳐다보고 아 그때 팔았어야 했는데 뭔가 그때 촉이 좀 안 좋았어 하면서 늘 지나간 주식시장을 보고 후회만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혹시 여러분 중에 그런 분이 계신가요? 보여드리는 그림은 코스피 주봉 차트입니다. 주식시장이 많이 떨어져서 불안하고 지금 힘이 드신가요? 그러나 이번 주식시장의 하락과 같거나 지금보다 더 심한 수준의 하락은 지금 보여드리는 코스피의 지난 오 년간 차트만 봐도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이런 시기마다 지금 당장 주식시장이 하락하였다고 우울증에 빠져서 자책과 원망을 하고 뭐 조금 있다가 다시 주식시장이 오르면 기뻐하는 이 조울증 환자와 같은 마음고생을 해야 할까요? 차트를 과거로 돌려보면서 고점과 저점을 보면 정확히 맞출 수 있지만 당장 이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 누구도 맞추지 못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불가능하고 맞출 수 없는 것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내내 과거를 보면서 후회를 하고 뭐 누군가를 원망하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매일매일 주식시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하다 보면 좋은 시절은 주식과 함께 갑니다. 뭐 인생의 희노애락, 인생의 소중한 시간들이 전부 그 안에서 사라진다는 말입니다. 제 다른 영상들을 보시면 어, 우리는 주식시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닌 경제지표를 근거로 중장기적인 흐름을 보면서 투자해야 한다고 설명드려왔습니다. 십 년 이상 상승한 그림의 미국 증시도 중간중간 하락과 상승을 끊임없이 반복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림처럼 길게 보면 단기적인 이런 등락은 아무것도 아니고 흔들림 없이 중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경제지표가 경기가 회복되고 있음을 말해주고 아직 폭락이 다가온다고 말해주지 않는다면 일시적인 증시 하락 구간에서는 흔들리지 않은 것이 일희일비하며 손절을 반복하고 고점 매수를 하는 것보다 월등히 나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그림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지난 구 일, 십 일 진행된 고위급 미중 무역 협상은 뭐 결렬됐으나, 어, 그 다음에 대화와 협상을 지속하기로 이렇게 결론이 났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불공정한 통상 산업 정책에 대해서 중국의 법률로 개선할 것을 요구하고 있고요. 어, 중국은 이것을 법 개정이 아닌 국무원의 명령만으로 변경하겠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결국 합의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이에 따라 십 일부터 약 이천억 원 규모의 약 중국의 오천칠백여 개 어, 미국으로 들어오는 중국 수입품에 대해서 관세가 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인상이 됩니다.
여기에는 뭐 컴퓨터 부품이나 중요한 휴대전화, 통신장비, 뭐 가구나 자동차 부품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고위급 협상의 결과가 예상했던 것보다 좋지 않았으니까 주식시장이 하락을 좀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점에서 며칠 전 주식을 전량 매도하고 현금화하지 못한 것을 뭐 후회하고 자책하면서 지금이라도 주식형 자산을 전부 손절하고 현금화하는 것이 맞을까요? 시나리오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뭐 지금이라도 주식형 자산을 전부 손절 또는 매도하는 경우, 최악의 경우인 무역협상이 끝내 뭐 결렬되고 아무것도 안 되고 양국의 관세율이 크게 높아지면서 무역이 거의 단절되는 경우가 가장 이렇게 주식을 전부 손절한 경우 큰 이득이 됩니다. 반대로 주식형 자산을 뭐 아직 계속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경우를 보면 뭐 결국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라도 무역협상이 타결되고 고율 관세가 낮아지고 뭐 양국의 무역이 다시 증가하는 경우에 큰 이득이 되겠죠. 증시가 다시 반등을 할 테니까요. 어, 그리고 협상이 어, 길어질 경우에도 뭐 크게 큰 손실은 아닙니다. 그림을 보시면 이미 지난 이천십팔 년은 지금보다 더 최악으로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극에 달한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미 연준마저 이 시기에 기준금리를 인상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상당히 안 좋았죠. 하지만 이천십팔 년 말 주식시장은 최저점을 찍고 다시 반등했습니다. 이유는 이렇게 미중의 그 갈등이 길어지고 협상이 길어질수록 양국의 손실이 더 커지고 결국은 타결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이에 따라 무역 협상이 실패하여서 뭐 양국의 거래가 중단되거나 할 이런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우선 중국의 최대 수입국은 일단 미국이고요. 그 다음에 일본, 우리나라 등 미국의 우방이 그 다음 순서로 중국으로부터 수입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입이 많은 유럽 또한 중국의 불공정 무역에 대해서 불만을 공개적으로 표명한 바 있고 미국을 지지한 바 있죠. 뿐만 아니라 중국과 무역이 단절될 경우 미국 또한 경제에 큰 타격을 입는 것이 불가피합니다. 뭐 트럼프의 재선 가능성도 크게 낮아지겠죠. 자, 이처럼 미중 무역 협상의 타결 또는 장기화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미중 무역 협상이 불발되고 양국의 무역이 중단될 이럴 가능성은 좀 낮습니다. 다만 투자라는 것은 어, 리스크를 관리해야 되는 거죠. 불발될 가능성에도 대비하는 것인데 뭐 아주 많이 줘서 넉넉히 뭐 사십 퍼센트의 가능성을 준다 해도 그렇게 되면 전체 자산 중에 육십 퍼센트는 주식형 자산에 뭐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채권형 자산을 보유하여 대응하는 것이 적당하겠죠. 자, 이미 제가 이전 동영상에서 채권 사십 퍼센트의 비중으로 리스크를 관리할 것을 아주 여러 차례 강조드린 바 있습니다. 물론 제가 관리해드리는 고객님들께서도 현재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 비중을 채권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뭐 이 정도 리스크 관리라면 뭐 육십 퍼센트 미만의 주식형 자산에 대해서는 지금 시점에 보유하는 것이 더 적절해 보이네요. 다음으로 궁금한 부분은 주식시장이 추가 하락할 것인가의 가능성 여부겠죠. 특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더 그렇겠죠. 지난 이천십팔 년 미중 간의 기싸움이 극에 달하고 소통이 단절되고 이 언론 플레이로 서로 미중 양 정상이 뭐 비난을 했던 이런 시기가 있었죠. 뭐 마치 양국이 무역을 중단할 것처럼 관세율을 높이기 시작했던 이런 시기입니다. 뭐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주식시장이 추가 하락한 이유는 미 연준이 금리를 연속적으로 올리면서 긴축 정책을 펼쳤던 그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이천십팔 년 검은색의 우리나라 주식시장 이 지수가 하락할 때 갈색의 미 연준 기준금리는 이천십팔 년 내내 연속적으로 인상된 것을 볼 수 있죠. 만약 글로벌 경기가 전부 살아나고 뭐 신흥국 그리고 선진국 모두가 전체가 살아나고 인플레이션이 강해지면서 자연스럽게 미 연준의 기준금리가 인상되는 구간이라면 주식시장엔 큰 영향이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 구간은요, 미국의 경제만 좋고 신흥국의 경제는 좋지 않은 이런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경기가 좋아지면 미 연준은 기준금리를 인상해서 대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특히나 우리나라와 같은 신흥국은 외인 자금이 이탈되면서 증시에는 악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죠. 이천십팔 년에는 미중 무역 분쟁이라는 신흥국의 수출이 악화되는 요인과 함께 앞서 설명드린 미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이라는 이 악재 두 가지가 함께 겹치면서 주식시장의 하락폭이 컸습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현재는 미 연준이 기준금리를 동결한 상황이고요. 향후 인상에 대해서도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이천십팔 년처럼 연속적으로 인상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십팔 년과 다른 점은 미중 간의 대화의 채널이 지금 마련되어 있고 합의가 진행된다는 사실이죠. 이천십팔 년 당시 합의의 가능성이 아주 보이지 않았었죠. 미국이 관세율을 지속적으로 인상하면서 중국을 맹비난했고요. 중국 또한 추가 관세로 대응하면서 서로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비난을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구일, 십일 고위급 협상은 일단 어, 결론을 찾지 못했지만 대화가 계속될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무역 협상이 타결될 가능성이 높지만 어, 마지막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이럴 때 투매에 동참하여서 주식형 자산을 모두 어, 손절하고 매도하는 것보다 향후 뉴스를 보면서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이렇게 제가 명확하게 의견을 밝히는 것은 금융업계에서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뭐 이런 상황에서 두루뭉실하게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는 의견을 이렇게 말씀드려야 하는데, 어, 저는 뭐 이전, 어, 제 카페 글에서도 그렇지만 이런 시기에 두루뭉실한 의견을 드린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이것은 뭐 제가 자만해서도 아니고 뭐 경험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지표에 근거한 객관적인 의견을 어, 기다리시는 어, 뭐 제 고객님들이나 유튜브 구독자분들, 제 카페를 운영하는 회원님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느 순간에서든 뭐 저에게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께 최선을 다해서 어, 제가 도움을 드리는 것 뿐입니다. 뭐 어려울 때 친구가 뭐 진짜 친구이듯이 항상 이런 시기에 분명하고 명확한 의견을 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 앞으로 주식시장 그리고 경제가 어떤 상황으로 진행되든 어, 끝까지 제가 최선을 다할 수 있다는 어, 믿음을 드리는 것이겠죠. 물론 뭐 제 지금 말씀드린 의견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이것을 근거로 뭐 주식에 매수 매도를 하신다기보다는 어, 판단을 내리시는데 참고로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뭐 제가 이런 의견으로 뭐 책임을 져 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이런 구간마다 어, 경제지표 그리고 과거 사실들을 근거로 명확한 의견을 드리면서 어, 도움을 드리고 두루뭉실한 의견으로 뭐 대충 그렇게 얼버무리는 어, 이런 행동을 하진 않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